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 오늘 금요일인데요. 아, 어제장 얘기하는 거니까 구 일이죠 사실상. 예, 내일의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녹화했던 파일이 음, 뭔가 문제가 생겼는지 소리가 또 안 나오더라고요. 한동안 잘 체크를 했었는데 좀 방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잘 체크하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장 보게 되면요. 코스피부터 볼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을 다시 저항받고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이 자리를 지켜줄 줄 알았지만 음, 좀 이탈을 하면서 다시 하락으로 기운이 좀 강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위치에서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분명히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고, 그 조정 때 얼마나 강력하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바닥을 잡히는 구간이구나, 아니면 좀 세져가지고 어, 다시 밑으로 하락장이 시작되는구나를 좀 판단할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흐름을 보게 되면은 아직은 정확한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요. 단지 여기 내려오는 과정에서 좀 위에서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길 바랄 뿐이고, 내려온다고 한들 여기 첫 번째 바닥을, 이 바닥을 깨질 않을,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뿐이죠. 그래서 현재 흐름상에서는 어, 아직 일단은 이 뭐가 됐든 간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월요일 다음 주 내내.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내내 이런 자리, 자리를 잡아주기를 좀 바래보자 라는 게 현재 관점이고, 이 자리까지, 자리에서 바닥을 잡아주지 않는다면은, 어, 섣불리 공격적인 매매는 좀 다시 지양해야 된다, 자제해야 된다라는 게 현재 제 생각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아침에 조정을 보이다가 오후에 다시 반등이 나왔었는데 코스닥과는 달리 반등이 나오다 다시 이 좀 빠졌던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을 좀 보게 되면요. 어, 여기서 보면은 열심히 조정을 나왔다가 좀 가파르게 나왔죠. 간만에 또, 간만은 아니지만 얼마 전에 나왔던 이런 투매 마냥 좀 아침에 일찍 좀 여러 종목들이 빠지면서 이상하게 좀 과하게 빠지는데 그런 모습이 보였고, 어, 이런 구간에서 좀 이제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이 보여서 저는 이 구간대에 좀 여러 가지 종목들을 매수를 참여하고 외출을 했었는데요. 어, 어, 좀 얘가 그나마 강력하게 반등을 해줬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흐름을 좀 보게 된다면은 코스닥과는 좀 다르게 어, 이 위에서 놀려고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많이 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바닥을 내려와서 준다기보다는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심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은 어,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 하지만 코스피가 여전히 빠진다면은 둘 다 같이 빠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나와서 자리를 잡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매매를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매수자, 신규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월요일날 딱히 매매할 종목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설사 있다고 한들 지수의 흐름을 보고 눈치를 본 다음에 자리를 잡는 걸 보고 나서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음, 이제 유한양행을 총 세 번인가를 공략을 했었죠. 여기서 종가에 한 번, 그리고 여기 이탈할 때 한번 손절하고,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한번 공략한 다음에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와서 다시 한 번 더 공략 실패하고, 다시 이 자리에서 공략을 했으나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에 오늘 정리를 했었죠. 너무 약한 흐름에, 시가부터가 너무 약했던 흐름이었기 때문에 장-, 정리를 했었는데 결국 또 빠졌던 흐름. 자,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면 더 이상 이 종목을 건들지 않을 거예요. 여기가 제가 생각한 마지막 기회였는데, 음, 가끔 이렇게 좀 반등을 제대로 안 주고 질질 흐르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제가 생각했던 자리까지 오긴 왔으나 만약에 월요일날 그냥 날아가 버린다면 참 어쩔 수 없겠죠. 제가 못한 것 뿐이니까 이 자리를 못 기다렸던 거죠. 인내심이 없었다라는 거고, 아니 월요일날 다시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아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박스권으로 좀 이쁘게 자리를 잡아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접근해 볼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런 적, 흐름이 아닌 이상은 어, 쳐다도 안 볼 생각입니다. 쳐다는 봐야겠죠. <laughs> 매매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찍어 내려올 자리까지 내려왔다. 자, 그렇다면 월요일에 어떻게 어떤 흐름들을 보여줄래? 이렇게 해서 좀 자리를 잡아주면은 그 다음날 이렇게 한번 강하게 나타나 줄래? 얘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조금 종합 그 코스피랑 코스닥과 크게 관련 없이 움직이는 종목으로, 왜냐면은 혼자서 혼자 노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장, 장의 움직임과 상관없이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유일하게 좀 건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자리를 잡아준다면. 그게 아니라면은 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종목이 월요일날 좀 자리를 잡아, 이게 장과 관련 없이 움직이려면은 좀 이렇게 가파르게 위아래로 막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와야 되고요. 만약에 박스권을 잡아주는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장이 빠질 때 같이 좀 더 빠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역시 장 눈치를 조금 봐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음, 움직임에 따라서 장 눈치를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움직임이 좀 가파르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여 준다면은 장 눈치를 보지 않고 독단적으로 혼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지네요. 그 다음에 유한, 어, 남선알미늄을 좀 보게 되면요. 오늘 좀 눌러줬을 때 살려고 했었는데 아침에 내려온 속도가 좀 가파랐고 코스닥이 빠지고 있었죠. 그래서 그런 흐름 때문에 여기 걸어놓지를 않았고요. 어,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준 걸 보고 나서 이때 이제 아까 코스닥 자리 잡아줄 때쯤에 같이 참여를 하고 밑에 손절을 걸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났네요. 종가가. 어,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지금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났던 모습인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내려오기보다는 한 번 더 위로 올려주고 다시 내려와주는, 최근에 여러 종목들 중에 쌍봉을 찍어주고 내려온 종목들이 많았죠.
최소한 지금 자리가 어, 뭐 요런 구간대이지 않나. 그래서 지금 자리를 잡아줬으니 요거라도 만들어주고 다시 내려오든가, 그게 아니라면은 어, 만약 이런 자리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 올려주거나, 예, 그런 흐름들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내려와 준다면 공략을 해보고 다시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사실 이 자리에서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여기서 매수를 해놓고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에 그냥 잘라버렸고요. 남선알미늄은요. 음, 좀 기다렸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되게 아쉬웠던 종목이었습니다. 어쨌든 재공략을 했으니까 복수는 한번 해봐야죠. 장이 일단 좋지 않아서 그 연동 때문에 가야 될 놈들이 못 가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옵티팜을 하나 매수를 했었는데요. 옵티팜도 이 종가 부근에 매수를 해놓고 안 가는 흐름에 정리를 한 다음에 다시 내려왔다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놓고 어, 종가 때 이렇게 끝났는데요. 외출을 하느라 사실 팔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목표했던 자리가 이 자리는 아니었고, 어, 조금 더 위로 올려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끝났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월요일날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위로 뻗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 때문에 옵티팜은 조금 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아마 월요일날 좀 내려와가지고 다시 자리 잡아주고 이렇게 올려주지 않을까요? 예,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본절 걸고요. 지금 좀 홀딩해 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삼강엠앤티를 샀었는데요. 네, 이 종목도 같이 매수를 했었는데, 이 종목은 어, 이 구간대에서 지지를 하는 거로 판단을 하고 매수를 진행을 했었고요. 조금 더 빠졌던 거는 지수 영향 때문에 빠졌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예, 역시나 같은 자-, 구간에서 공략을 한 다음에, 어, 지금 여기서 끝났는데, 이것도 옵티팜 같은 전제로 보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끝날 게 아니라 월요일날 살짝 내려왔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는 뭐 더 가든지 말든지, 예, 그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올라와야 될 자리가 현재는 이 구간이지만, 어, 여기까지 좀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 못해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노려보고 있는 구간으로, 예, 보여요. 그래서 삼강엠앤티 현재 들고 있고요. 총 이렇게 남선알미늄, 옵티팜, 삼강엠앤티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장이 빠지는 거에 비해 막판에 반등을 좀 잘해줘가지고, 어, 괜찮다 싶었던 종목들이 눈에 확 띄어서 좀 접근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좀 봤으면 하는 종목들이 아까 유한양행을 제외하고 초록뱀이 좀 괜찮더라고요. 아, 이 자리 때 접근을 못했던 게 정말 좋아하는 그런 흐름들이었는데 접근을 못했던 게 너무 아쉽습니다. 여기 진짜 누가 봐도 다시 봐도 이 구간대는 매수해볼 만한 자리인데, 예, 그러지 못한 게 너무 아쉬웠고요.
현재 흐름을 보게 되면은 현재 옵티팜하고 좀 비슷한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요 이천이백 원 정도부터 시작해서 이 부근대도 자리 잡아주면은 옵티팜을 좀 생각을 해보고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옵티팜이나 아니면은 남선알미늄 같은, 예, 이런 흐름들을 보고 기대를 해보고 이 초록뱀을 좀 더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아직 상승 구간이니까 일시적인 조정에 의해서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예, 그런 흐름들이, 흐름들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초록뱀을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고켐바이오가 아까 삼강엠앤티랑 비슷한 관점에서 여기까지 좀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좀 반등이 나왔던 모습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좀 걸어놨었는데 이 구간대 여기까지 올라 뒤늦게 봤어요. 이 구간대 봐가지고 좀 여기다 걸어놨었는데 체결이 안 되고 그냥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내려와 준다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 줄 수 있는 기회가 준다면은 여기 오만 삼천 원대 밑에 예, 구간에서 체결시켜주고 다시 자리 잡아줄 때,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바닥을 잡아줄 때 다시 접근해가지고 이 구간의 일 바닥 밑에다가 손절을 걸어주고 올라갈 때 어디까지 가냐? 어, 일봉을 보면요. 예, 여기 위에 부근대까지 다시 올라와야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아니면은 여기 육만 원 정도까지는 바라보고, 어, 육만 원 정도까지 까지 보기에는 여기에 뭔가 걸리는 자리들이 있으니까 오만 구천 원 최소한 여기서 일 차로 한번 바라보고요. 그래서 체결되는 구간대에서 이쯤에 볼 수 있죠. 여기 여기 구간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볼 수 있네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예, 그래서 그 목표를 한번 노려보고 레고켐 바이오를 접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기회는 제대로 줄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장이 월요일날 기속적으로 빠진다면 얘도 자리 잡아주는 척하면서 계속 빠질 거고요. 그러면은 매수를 하면 안 되겠고요. 어, 얘가 계속 이렇게 빠지다가 장이 자리를 잡아주면은 이렇게 자리 잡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관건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눈치 싸움이고요. 자리를 언제 잡아주느냐, 예, 그걸 좀 더 지켜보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피씨 같은 경우에도 어, 되게 이쁜 상황이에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남선알미늄 올라왔던 흐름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올라오는 이런 흐름들의 구간이 아닌가, 또는 요런 구간들 있죠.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요런 구간이라고 좀 비슷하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디피씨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 이런 구간대처럼 내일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 주지 않을까. 그래서 기회를 준다면은 요 구간대 중간에서 체결을 시킨 다음에 이탈 한번 손절을 해보고 접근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팔천삼백 원쯤에 걸어두고요. 그 다음에 손절을 오늘 저가 예, 어, 천팔백이십 원이네, 칠십 원이죠. 이쯤에. 오늘 이십 원이라 써있는데 이 저가가 아니라 이 박스권을 지지했던 저가를 생각을 해보고요. 예, 그럼 적당하네요. 그래서 한 팔천삼백 원쯤에 접근을 해서 한번 가져가 보는 걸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져갈래 한다면은 뭐 요런 흐름들이죠. 오늘 일단 고가를 돌파하고 요렇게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이 나온다면 정리하는 걸로, 예, 그런 흐름들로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디피씨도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노, 마지막으로 노바텍도 같은 관점입니다. 현재 고가권에서 지금 이렇게 머물고 있죠. 얘는 좀 아쉬웠던 종목이라고 했었는데 얘도 같은 관점으로 이 구간 저가 이탈 여기에서 매수 해가지고 돌파한 다음에 지지부진한 자리에다가 터는 걸로 같은 관점으로 지켜보고 있어요. 현재 지금 지수 때문인지는 몰라도 비슷한 흐름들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그런 흐름들에 유의해서 좀 이 종목이나 저 종목이나 비슷한 흐름들이 나왔을 때 가능하면 덩치 크고 아니면 좀 세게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역시나 개인들 저번에 물량이 좀 걸렸다 했는데 생각보다 개인들 물량이 세게 들어오고 있어서 아무래도 조정이 조금 깊게 들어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우려가 좀 들기 때문에 어, 지수가 좀 하락이 좀 가파르거나 하락하는 구간에 개인들의 이러한 매수 자체가 오늘처럼 세게 나온다면은 접근을 좀 보수적으로 할 생각이에요. 다시 비중을 줄여야 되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어, 이런 구간 때 좀 괴롭지만 비중을 줄여서 내가 손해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최소화시키고 이득을 좀 적게 보더라도요. 그래야지 이런 어쨌든, 어쨌든 지금 구간, 구간 자체가 매매하기에 되게 불리한 구간이기 때문에 어, 최소한, 최대한 자기가 보수적으로 방어를 하는 매매를, 방어 위주로 매매를 좀 펼쳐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횡보장이나 좀, 어, 좀 괜찮은 장이 나왔을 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매매해서 높은 확률 구간인, 높, 확률이 높은 구간에서 어, 적극적으로 매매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좀 계속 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구간은 비중을 많이 늘릴 구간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다시 자리 잡고 나서 늘려도 늦지 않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번에 상승에 나왔던 구간에서 제가 수익 종목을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았죠. 사실 못 잡은 것도 있어요. 여기서 자리 잡으려다가 어, 다시 맞고 떨어지는 흐름에 속아서 음, 못했었죠. 여러 가지 종목을 좀 잡았다가 뭐 로고캠 바이, 로, 어, 루미마이크로 같은 종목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 잡았다가 속아가지고 여기서 털었더니 다음날 이렇게 떠버렸죠. 되게 아쉬웠어요. 그리고 나서 또 얘도 잡았다가 털었고 밑에서 안 잡았던 이유도 이 바닥을 쌍바닥이 좀 나와야지 잡아볼 법하다. 최소한 요런 구간이 나와야지 다시 나와서 이렇게 여기서라도 잡고 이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라는 흐름도 있고, 현재 지금 장세에서 우려되는 부분들은 이천팔 년 때 나왔던 이런 흐름들이 좀 우려가 돼요. 여기서 자리를 잡아주는 척 하다가 현재 지금 딱 이런 모습이죠. 딱 여기까지의 모습인데 자리 잡아주는 척 하다가 빠지고 빠지고 이렇게 폭락이 나올까봐 이런 구간이 계속 우려가 돼서 음, 현재 주의하는 것도 있죠. 많이 빠졌어요. 이때도 사실상 여기서 보면은 야, 진짜 많이 빠졌네 했는데도 한번 더 빼고, 현재 구간이 이런 구간일 수도 있죠. 아, 진짜 많이 뺐네 했는데 살짝 저가를 깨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좀 반등이 크게 좀 나오다가 자리 잡아줄 때 제대로 못 잡아주고 크게 빠졌던 흐름들이었는데요. 이런 흐름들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하지만 저런 블랙스완급의 큰 폭락이 나와버린다면은 이때는 계좌가 살아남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최소한 이때 내가 못해도 손절을 쳐놓고 일정 손실을 봐놓고 현금이라도 보유하고 있어야 어, 이렇게 폭락했을 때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이런 구간에서 뒤늦게 확인하는 구간에서라도 다시 접근해 볼 수가 있지, 여기서 왕창 물려버린다면은 어, 이때 이제 바닥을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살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뒤늦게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감내하면서 올라야 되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절-, 겪지 않으려면은 최대한의 노력을 해야겠죠. 이런 구간 때 잦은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손실이 크지 않으니까요. 자, 아무튼 잡설이 좀 길었는데요. 저는 시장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어, 그런 구간 때문에 요번 하락장 때 보수적으로 또 예, 조심할 생각입니다. 네, 다음 주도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여전히 보수적으로 최대한 방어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